옷 입고 아이콘 시암에 갈 거예요.
맛있는 게 많아 보이네.
와, 여기 멋있는데 삐까번쩍한데?
물가에 있다.
그러니까 멋있다.
어.
어, 쩐다. 내가 먹고 싶었던 차차
오.
두 개?
응. 막 오십 바트, 오십 바트. 어?
이쪽에 앉아도 되나 모르겠어.
아니, 여기 앉는 곳이라 괜찮아.
괜찮아?
응. 진짜 편하다, 근데. 큐알코드가. 나이스!
왜? 스윗하시군요?
어, 이게 진짜 맛있다.
맛있어?
응.
와, 여기 멋있다. 완전 야시장이야. 저기 끝까지 돼 있어.
와.
와, 진짜 넓고 잘 돼 있어. 초록색으로 맞춰 입기로 했어요. 어, 돼지가 서러워.
똥돼지네.
약간 불쌍해.
예. 돼지가 근데 좀 쬐깐하네, 그래도.
그래?
와.
같이 물에 빠진다. <laughs> 이제 오 층에 밥 먹으러 왔어요. 여기 되게 넓다. 와, 여기 좋아.
드디어 식당들이 쫙 깔렸어. 너무 배고파.
어, 저희가 먹을 농어튀김.
농어튀김.
일단 농어튀김 하나랑.
일단 하나 먹고, 약간 면 같은 거 하나, 밥 종류 같은 거 하나 먹으면 좋을 것 같아.
우와, 눈부셔. 아, 살이 완전 통통하다.
생선 잘 발라주는 남자. 방콕 한정.
방콕 한 점?
이거 짠!
음? 가시가 씹힌다.
밥을 먹고 한 층씩 구경하고 있어요. 아이콘 시암. 왜?
내려가는 곳인데?
우와, 여긴 뭐야?
어, 사람들이 약간 저, 어, 불러들이기 딱 좋은 바로 view가 나오네.
그러니까. 배를 타는 기분이 어떠세요?
사람들이 너무 많이 와서
<laughs> 이거 하나 게, 게토 했어요, 게토. 뭐지?
약간 날치알 같아.
날치알?
날치알 진짜 날치알 같은데?
진짜? 뿌려서 먹나?
뿌려서 먹는 거 같아.
일단 여기다 해보자.
맛이 진짜 오묘하다.
와우, 이런 것도 있네. 앉지 마세요, 제발.
제발 앉지 마세요. 뭐야? 내려가는 한번 내려가는.
아이콘 시암 안녕. 마사지 받으러 걸어갑니다. 한 오 분 거리라고 했는데, 아?
바로 앞에 있다.
바로 앞에 있다네요.
못 찾을 수가 없는 마사지 샵이라 했어.
아, 저기 시암 마사지?
어, 어, 시암 마사지.
으흠. 저희는 이거. 내거 물어 물어. 귀여워. 너무 간지러워. 냐앙 냐앙. 다들 들어 시원해서 들어가려고 하는 거 아니야? 응? 진짜 맞아. 여기 가다 삥 뜯기는 거 아니야?
여기 가다가 와. 밥 넘어갖고 크루즈 한번 해야 돼. 힘들란다.
삥 뜯길 것 같아.
코리아 낭과인.
너 돈 있어?
나오면 일 바트당 한 배다. 지금
오, 시원해.
빡빡빡빡.
와우. 누가 휘파람 분다.
딱 한 그냥 원샷. 각자 한 병씩.
와, 우리 술 가만히 먹네.
음.
아, 시원하다.
음.
음, 음.
짠.
그 다 깊어 가슴에 들어가는 거야.
진짜 말이 많으세요.
뺑뺑뺑뺑뺑뺑. 이게 휴양지지.
<laughs> 또 하는 것 같지? 아니, 멋지게 걸어가라니까. 너무 안 돼, 차보라니까.
아.
<laughs> 노을이 지고 있다.
어?
도마뱀 뭐야?
우와.
이거 아, 뭐 먹어, 이 아, 혀구나.
야, 엄청 크다.
아, 도마뱀 먹은 줄 알았어. 보트 티켓 어디야?
우리 저기야. 와, 이쁘다.
어. 우리도 이런 거 타나? 아, 멋있다. 어, 이거 안 타나?
Please put sticker on your chest, a table number.
아.
Ticket gift for staff. Around seven o'clock, stand by here.
아, 테, table number.
Yes, seat number.
아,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마사지. 마사지 첫날이라서 그런지 일단 너무 시원해.
그니까. 가봅시다. 이제 크루즈 타러 가는데 어때요?
싱싱한 해산물에다 밥부터.
일단 밥부터 먹은 다음에 배부를 때 춤추고, 어? 커피 마시기로. 오케이?
커피도 줄지 모르겠지만 일단 오케이.
여기는 약간 old town, old town 같아. 어.
확실히 감성적인 느낌 나잖아.
어. 여기 좀 조용하다, 여기는.
네.
다 온다.
ไปนะครับ Okay, thank you.
아.